파나마 에이에스디죠. 굉장히 <coughs> 제가 좋아하는 콩인데요. 향이 엄청납니다. 지금 제이엠씨 로스터로 볶고 있는 거고요. 이런 콩들을 볶을 때는 예열을 좀 높여야 돼요. 그래야 폭발하듯한 향기와 그 맛이 살아납니다. 예열, 예열량이 떨어지게 되면 그 향과 맛이 뒤쪽에서 해석돼서 어, 앞쪽에서 그런 개성 넘치는 맛을 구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이런 콩들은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. Popping 전이에요. 지금 popping 전인데 보시면, 자, 이게 지금 popping 전의 콩 상태인데 왜 중요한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조금만 더 쿨링 좀 하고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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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지금 이 컬러가, 지금 보이는 이 컬러 있죠? 요런 상태, popping 터지기 전에 이 상태가 구현돼야 돼요. 그런데 예열량이 떨어지면 이렇게 구현이 안 됩니다. 완전한 앞쪽에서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열량을 높여야 된다.